스피어는 홀로 두 명, 세 명 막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자, 이 장면을 리브 샌드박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건지. 스피어가 진짜 역사 몇 번 잡은 적이 있었거든요.
세게 찔러야 돼요.
와!
와!
해냈습니다만 이, 삼, 사를 망가뜨리지 못하면 어렵습니다. 여전히 광동.
야, 그래도 현수 승화가 진짜 과감하게 샌드위치를 만들려고 했었던 건데 눈치 빠르게 그걸 다 피해냅니다.
네. 이건 봐야겠습니다.
직직 밴을 안 했어요, 광동이. 이거는 뭔가 파해법을 가지고 왔어야 되거든요. 풀리면 일 픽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였습니다.
뭐 물론 광동이 지금 뭐 승승장구하면서 사실 레드 사이드를 얻어냈습니다만 불안불안한 장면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여기서 아니라는 걸 증명이 내야 돼요, 초반에.
네. 지금까지 십 초, 이십 초 정도 스피어가 어떻게 주행하고 틀어막는지를 봤는데 오늘 컨디션 장난 아닌데요?
거기에다가 월드 일 위로 치고 나가서 쭉쭉 실수 없이 달리고 있는데, 근데 샌드박스 선수들이 진짜 어려운 과정에서 조금씩 순위를 뚫어내긴 했단 말이죠.
자, 그리고 이
일단 선두권에서 이번엔 광동이 유리할 수 있어요.
물론 대단한 건 월드가 여전히 지키고 있고요. 스피어도 안 뚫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아직까지 와!
야! 스피어 그대로 다시 한번 뚫어냈고 밀립니다.
오! 한 번 더 날카롭죠.
자, 이러면 스피어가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쿨이 이 위까지.
와!
아, 안 그래도 잘하는 선수인데 오늘 스피어 초반부터 미쳤습니다.
야, 스피어가 뭔가 무리해서 막는 느낌도 아니어서 그냥 주행하면서 다 막아냈습니다.
자, 성빈이 옆쪽으로 끼긴 했습니다만 원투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닐이 이걸 깰 수 있나요? 나머지 순위를 어떻게 지켜볼 수 있나요?
나가는 즉시 드랩 발동시키면서 가야 되는데 쉽지
아!
한 번 더 끝까지
않아요.
그렇죠.
틀어 나갔어요.
뒤쪽 쪽 순위가 약간 얽히고 있어요.
우선 일 등 잡으면 돼요.
네, 미니맵 상으로 난리 한번 났었습니다.
이러면 애매해졌죠. 광동이 위로 올라오나요?
우선 인수는 안 잡히고 있고요. 근데 이, 삼, 오, 육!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광동이
오, 이거
작업, 작업 실패!
밀려요.
스피어가!
야, 스피어가 스핀으로 들어왔어요.
와, 오늘 정말 스피어 결승전을 위해서 어마어마한 준비를 했다는 것이 느껴지는 매 구간, 매 구간입니다.
들면서 월드입니다.
라인을 보고 있었는데 공중에서 충돌이 있었기 때문에 밀렸어요. 그런데 이걸 성빈이 뒤쪽에서 드랩으로.
와, 와,
와,
야,
스피어!
스피어!
스피어가 스피어가 옆에서 찔러버렸네요.
와! 와, 스피어!
와.
마지막까지 포기 안 했습니다. 광고에서의 그 매드 무비가 생각나요.
스코어 자체는 주고받고 했었는데 스피어는 한 경기도 지지 않았어요. 모든 상황을 다 이긴 느낌이었어요.
샌드박스 지금 성빈과 인수가 일 위 싸움을 하고 있는.
저 스탑하는 과정이 깔끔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수는 아!
오! 이렇거든요, 여기는.
아, 이거, 이거는 정말 어려워졌네요.
스피어. 그렇습니다. 스피어가 라인을 잘 흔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실수가 좀 나왔고,
홀, 월드 뭐 다 위쪽으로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트랙이 비슷하다고는 하더라도 경기 양상이 달라지는 건 바로 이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빌리지와 사막에서 너무나도 약한 모습.
근데 반면에 광동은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걸 허용 안 했어요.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트랙에 대한 강점을 보여준다?
와.
쉽지 않은데 광동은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다음 드랩 타이밍에 현수가 앞쪽으로 가지 못한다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었는데 어, 이거 스피어가 오늘 경기 조율 능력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아, 한때 가드와 정말 많은 연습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배웠었고 몸에 익혀놨잖아요.
지엔까지 뒷받침되는 스피어는 이거 진짜 본인 것처럼 잘 만들어냈네요.
오?
아, 결국 옆쪽으로 한번 탔는데 아, 이게 완전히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았고 그 사이에 인수가 사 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네, 살짝 미니맵 상을 봤는데 일 위인 쿨이 점점 멀어지는 느낌이었거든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오히려 현수가 지금 타겟이 됩니다. 이 상황 이렇게.
예!
네.
아, 이거 못 붙죠. 현수가 붙지 못합니다.
스탑!
스피어가 이렇게 흔들어 놓으면서 이렇게 여유롭게 원투로 들어올 준비하고 있는 콜과
와!
샌드박스가
오?
월드.
야, 이렇게까지 고생하는 경우가 있었을까요?
야! 맨 마지막에 스피어가 보여줬던 움직임, 우리 팀이 원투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맨 마지막까지 상대방 멘탈을 흔들겠다는 얘기거든요.